안녕하세요. 족부정형외과 최경진 원장입니다. 제가 오늘 이제 말씀드릴 내용은 아킬레스 건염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하는데요. 이제 족부 정형외과 외래에서 가장 많은 환자가 이제 아킬레스 건염하고 족저근막염입니다. 특히 이제 아킬레스 건염은 요사이 이제 활동도 많고 이제 환자분들이 많이 건강해서 운동도 많이 하면서 많이 생기는 질환인데요. 오늘 그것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자, 아킬레스건염 그러면 이제 발 뒤꿈치에 있는 요 큰 힘줄, 요거를 이제 아킬레스건이라고 하는데, 요 건과 건 주변에 염증이 생기는 거죠. 이제 붓기도 하고 그러면서 주로 생기는 부위는 이제 요 건이 뼈와 붙는 부위에 많이 있고요. 그 다음에 요 바로 위쪽에 한 3에서 5cm 정도 위에 부종과 통증이 있는 경우, 이제 그러니까 아킬레스건에 염증이 있다 그래서 우리가 아킬레스건염하고 말씀을 드립니다. 대개는 이제 그 활동적인 분들, 운동을 많이 하시는 분들에게 많아요. 그러니까 많이 서 있거나 걷거나 또 활동이 많거나 이런 경우 운동을 많이 하거나, 또는 불편한 신발, 구두나 이런 딱딱한 신발을 오래 신는 경우 이제 아킬레스건에 스트레스가 쌓이게 되다 보면 이러한 건염이 생기기 쉽습니다. 아킬레스 그러면 왜 아킬레스라는 이름이 붙었냐면 재밌는 일화가 있어요. 아킬레스 그러면 우리가 아킬레우스, 그래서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그 전쟁 영웅이죠. 이제 아킬레스는 이제 바다 여신의 그 아들인데, 엄마가 이제 자식을 불사신으로 만들고 싶어서 불사신을 만드는 호수에 이제 아이를 데리고 가서 그 물에 담갔다 나오면 불사신이 된다고 해요. 그때 이제 어린 아이를 이제 물속에 넣을 때 발 뒤꿈치를 잡고 이렇게 집어 넣었다고 해요. 그때 이제 온몸에 다 이제 호수에 물이 닿아서 불사신이 되었지만, 요 뒤꿈치는 엄마 손에 의해서 이제 물이 닿지 않은 곳이라고 해요. 이제 뒤꿈치가 어떻게 보면 약간 약점일 수 있는데, 아킬레스한테는 이제 트로이 전쟁이 벌어지면서 그 전쟁 막바지에 트로이의 왕자인 그 페리스가 쓴 화살에 아킬레우스가 발 뒤꿈치를 맞았다고 해요. 그리고 그 화살이 발 뒤꿈치에 맞으면서 이제 죽었어요. 그 뒤로 요 뒤에 붙어 있는 요 힘줄의 이름을 그 그리스 영웅의 이름을 따서 아킬레스라고 하는 이제 명명이 붙었어요. 이 아킬레스는 이제 우리 몸에서 가장 큰 힘줄이고 일을 제일 많이 해요. 서 있거나 걷거나 앞으로 추진력을 낼 때 여기서 다 일을 많이 하고, 또 점프를 하거나 할 때 가장 많은 일을 하게 되죠. 또 종아리에 있는 이제 비복근이나 가자미근이라고 하는 가장 큰 근육들인데, 그 근육들이 전부 다 모여서 아킬레스 건을 이루어요. 이제 우리 몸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 또한 일을 제일 많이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쉽게 무리가 와서 어떤 질환이 생기기 쉬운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아킬레스건에 염증이 생겨서 통증이나 부종, 이제 붓는 부위는 딱 정해져 있습니다. 보통 두 부위인데 가장 많은 부위가 이제 아킬레스건이 뼈와 붙는 부위, 여기가 이제 우리가 활동을 할 때 스트레스를 제일 많이 받는 부위이긴 한데, 요 부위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많은 것이 여기 바로 위쪽에 한 3cm에서 5cm 위에 건 자체가 붓고 아픈 경우가 있어요. 이제 뼈랑 붙는 부위에는 이제 우리가 활동을 하면서 거기가 아프게 되고 붓게 되고, 또 심지어 어떤 경우는 뒤꿈치 뼈가 이게 튀어나오는, 우리가 헤글룬트 변형이라고도 표현을 하는데, 그런 그 아킬레스건 부착성 아킬레스건염이 있고, 또 그 위에 뼈가 붙는 부위 바로 위쪽에 또 아픈 경우가 있는데 원인은 거의 똑같습니다. 이거는 똑같고, 증상을 보면 이제 우리가 활동을 하거나 이럴 때 이제 통증이 생기지만 심해지면 아침에 일어나 디딜 때 이제 아파요. 좀 걷다 보면 좀 풀려서 좋아지는 경향이 있지만 또 많이 걷거나 서 있거나 그렇게 되면 아프게 되죠. 일반적으로는 좀 건강하신 분들한테 많아요. 활동이 많은 분들, 그러니까 운동선수들, 특히 달리기나 점프를 많이 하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자주 나타나는 것이고요. 일반인들 같은 경우 우리가 이제 50세 이상 남자분들에게 주로 많고, 운동을 많이 하는 사람들, 즉 아킬레스건에 지속적으로 반복적으로 이렇게 활동에 가해질 수 있는 분들에게 보통은 많이 옵니다. 그리고 이제 요족이라 그래서 요 모형처럼 아치가 높거나 오히려 평발인 경우도 자주 올 수 있고, 발목이 안 좋은 경우, 또 관절이 좀 뻑뻑한 경우, 이런 경우에도 아킬레스건염이 자주 올 수 있습니다. 드물게는 이제 강직성 척추염 같은 류마티스 계열의 환자분 등에도 드물게 아킬레스건염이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아킬레스건염은 이제 무리를 해서 오죠. 많이 활동을 하다 보면 미세한 손상이 생기게 되고, 그것이 좀 낫게 되다가 또 손상이 되고 이걸 반복을 하게 되는데, 손상의 정도가 치유되는 정도보다 많게 되면 이제 이게 만성화, 그러니까 오래된 이제 계속적인 이제 통증이나 이런 것들이 오게 되고, 그걸 방치하게 되면 건 자체가 변성이라 그래서 건이 일종의 죽는 겁니다. 죽게 되면 건이 두꺼워져요. 두꺼워지게 되고, 그렇게 되다 보면 탄력을 잃게 되기 때문에 아침에 일어나서 아프게 되고, 뭐 계단을 내려간다든가 앉았다 일어난다든가 이럴 때 아프게 되고, 또 이제 장기간 많이 걷게 되면 아프게 되죠. 이러다가 갑자기 아킬레스건이 끊어지는 경우도 있게 됩니다. 이러한 통증을 계속 방치했을 경우 그 주변에 있는 조직, 아킬레스건뿐만이 아니라 거기에 있는 힘줄, 인대, 신경들도 다 예민해지고 조직이 나빠져서 만성통증 증후군, 그래서 그 주변이 계속해서 하루 종일 아파지는 병이 있어요. 항상 조기에 생기자마자 치료를 열심히 해서 완치가 되려고 노력하는 것이 중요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아킬레스건은 일반적으로 치료가 조금 까다롭고 좀 어렵습니다. 그리고 치료가 잘 안 되는 걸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초기에 치료를 하는 게 되게 중요한데, 아킬레스건염은 과사용 증후군병, 그러니까 많이 사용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결국 치료도 가장 중요한 것은 완치가 될 때까지 잘 쉬는 거예요. 근데 이것이 왜 어렵냐면 하루 이틀 쉬는 게 아니라 오랜 기간, 몇 개월 동안 가능하면 활동을 최소한으로 줄이려고 하는 노력이 기본적으로 들어가야 하기 때문에 이것이 쉽지 않아요. 두 번째는 이제 그 염증을 줄여야 되기 때문에 거기에 이제 냉찜질을 한다던가 소염제 약을 먹고 뭐 스트레칭 exercise, 또 신발을 잘 신는 거, 이런 복합적인 요인을 꾸준하게 해주는 게 되게 중요하고, 완치가 될 수 있는데 그때까지 얼만큼 철저하게 생활하고 다양한 치료를 꾸준히 하느냐, 언제까지, 완치가 될 때까지. 그러니까 완치가 됐다고 하는 건 통증이 다 없어질 뿐만 아니라 통증이 없어진 상태가 한두 달 이상 유지되어 있는 그런 상태까지 꼭 유지를 해 주셔야 되고요. 보존적 치료에도 반응하지 않고 계속 아픈 경우가 드물긴 있어요. 심한 경우 지금처럼 수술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흔한 경우는 아니고 대개 초기에 이러한 증상이 생겼을 때 조기에 치료하는 것이 매우 중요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발 뒤꿈치 뒤쪽에 통증이 생겼다 하면 일단 아킬레스건염을 의심해야 되고, 특히 이 통증이 일주일 이상 지속이 됐다, 이런 경우 이제 아킬레스건염이 시작이 됐다고 생각하셔도 되고, 아침에 일어났는데 발이 뻐근하고 뒤꿈치가 아프다, 이거 조금 진행이 된 거예요. 이런 경우. 또 그 다음에 이제 어느 정도 활동을 하거나 이런 할 때 계속 지속적으로 통증이 반복돼서 나타난다, 일주일 이상, 이런 경우는 아킬레스건염을 의심해야 되고, 증상이 완전히 소실될 때까지 가능한 한 활동을 줄이고 근처 병원이라든가 아니면 족부정형외과에 가셔서 철저하게 치료를 해주시는 것이 중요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지금까지 아킬레스건염에 대해서 이제 저희가 설명을 들었는데요. 실질적으로 아킬레스건염이 좀 까다롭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잘 낫지 않고 오래 걸린다고 하는 부분을 명심하시고, 그 대신 완치가 되는 병입니다. 그러니까 완치가 될 때까지 장기적인 치료를 좀 요한다는 단점은 있지만 꾸준히 치료하는 게 중요하고, 그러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의심되는 증상이 생겼을 때 조기에 일찍 철저하게 치료하는 것이 매우 중요할 거라고 말씀을 드리고 오늘 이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